되는 일부 회복기가 이제 조금씩 돌아옵니다. 일부 회복기가 돌아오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문제가 생긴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일부 이제 갭 투자 플러스 이게 전세 대란 플러스 갭 투자에서 뭐 전세 대란도 나고 이런 상황과 맞물려 가지고 실거주까지 이제 맞물리니까 이 전세 대란이 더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실은 전세 살 바에 집값이 약간 오를 것 같으니까 평당 분양가 이런 것들 오르니까 이제 실거주로 가버리겠다 이렇게 가보고, 그리고 전세가 괜찮으면 갭 투자로 지금 사버리는 거예요. 근데 모든 게 다 그런 건 아니고 특히 서울과 그 다음에 지방도 양극화, 소위 상극화로 가는 이제 일부 신축과 소위 준신축이라도 이제 소위 이제 거의 역세권에 뭐 오션뷰 플러스 학교 있는 대장주들이 이제 갭 투자와 실거주가 대량으로 이제 거래돼 버립니다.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냐? 임차인분들이 갱신요구권을 행사하더라도 뭐 행사를 하겠죠. 행사를 해서 실질적으로 뭐 그냥 행사를 하는 상황도 있고, 아니면은 임대인분들이 이제 매매를 통해서 갱신을 깨뜨리는 상황이 지금 엄청 많았어요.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쉽게 말해서 뭐 깨뜨리는 상황이 되니까 실질적으로 임차인분들이 내가 갱신을 사용하겠어요 이렇게 하지만 임대인분들이 뭐 여러 가지 이제 조항들이 있잖아요. 아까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뭐 갱신 거절 사유가 이기차임이나 거짓 임대차 뭐 이렇게 보통은 이제 합의를 해서 임차인을 내보내기도 하지만 여러 가지보다 가장 먼저 이 재건축 이런 것들은 실제 계약을 할 때 뭐 특약을 넣어서 하기 때문에 이거는 좀 제외로 보고, 현장 그 실제 현황은 또 많습니다. 근데 가장 이제 현장에 많은 것은 실거주, 직계 존비속 관련 실거주, 그리고 매매가 된 후에 새로운 임대인이 이제 실거주 하냐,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많이 이제 분쟁이 되고, 그리고 그런 상황 때에 이제 만약에 실제 거주를 안 했을 때 임차인분들이 지방은 덜한데 서울은 지금 손해배상에 관련해서 분쟁이 아주 많습니다. 그러니까.